짜잔! 네, 안녕하세요. 오마이걸 막내 아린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가 발렌타인데이와 저희 삼백 일 기념일을 위해서 이렇게 몰래 깜짝 파티를 준비했는데요. 언니들 몰래 케이크 사러 갈 건데 같이 가실 거죠?
누구랑 같이 가길래 그렇게 손짓을 하시는 건가요?
어. <laughs> 여기 지연이랑 같이 갈 거예요. 여기.
손을 내밀어주세요.
어때요, 언니? 밖에 나오니까?
좋아요. 아린이랑 나오니까 좋아요.
우와.
야, 우리 너무 어색해.
우와. 저희 집 어디 빵가게 가요?
저희는 그 프랑스에 있는 프랑스에 있는 파리, 프랑스 파리에 맛있는 바게트를 먹으러 갑니다.
네. <laughs> 네. 와우.
아니, 근데 파티를 주최하셨잖아요.
네.
파티를 주최하셨으면은 장소도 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장소요? 장소는 제 발이 가는 대로. <laughs> 발이
계획은요? 어떻게 어떻게 하실 계획이시죠?
일단 케이크를 사서 저희 큰 연습실에 몰래 놔둔 다음에 언니들 이렇게 부르는 거죠.
언니를 불러서요?
그래서 깜짝 파티를 짜잔!
아, 아린이의 그럼 진지한 멘트도 들을 수 있는 건가요?
<laughs> 뭐 이제 이천십 년도 잘 부탁하고 <laughs> 그런 멘트 안 할 거예요. <laughs>
그 왜요? 해줘야죠.
이미 했잖아요. <laughs> 떡국 먹으면서.
<laughs> 안 돼, 우리 데뷔 삼백 일이잖아.
아, 맞아.
아, 삼백 일 기념으로 이거 말고 또 하고 싶은 거 있어?
저 백 일 전부터 저희 기념일 백 일 되기 전부터 말했던 그
뭐, 뭐? 뭐야, 그게? 아, 우정링! 우정링이 하고 싶으시군요?
우정링을 꼭 해보고 싶었어요.
아, 근데 우리 진짜 나중에 꼭 하자. 너랑 나랑 학교 다닐 때도 맨날 그 얘기했잖아. 우정 반지 사자고 막.
아, 이제 언니도 학교 같이 못 가고.
아, 내가 더 슬퍼. <laughs>
아,
저 도착했어. 우리 그래도 사고 많이 안 치고 도착했어.
저희 딱 그냥 여기만 왔어요. 그쵸?
맞아. 일탈 아닌 일탈.
간다!
간다.
간다!
어, 발렌타인데이라고 초콜릿이 참 많네.
엽니다.
음, 음, 나는 티라미수도 좋고,
큰 거 살까요?
이것도 좋죠.
네.
야, 이것도 괜찮지 않아? 라임 프린, 프렌즈 브라운. <laughs> 프렌즈 브라운. 괜찮지 않아?
아, 귀여워요, 저것도.
언니들 모르겠지?
딱.
아, 눈치 못 채야 되는데.
내가 너의 도움이라서 행복하다.
만 구천백 원이요. 할인이나 정기카드 있으세요?
아니요. 네. 아린 사인.
영수증 필요하세요?
네.
아유, 아린이 벌써 카드도 내고.
감사합니다.
다 컸어, 다 컸어.
아, 아하. 또 올게요. 안녕.